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달러 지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가 21일 날 바닥을 찍었을 때, 그때 제가 금, 원달러, 시장에 대해 여러분들께 영상을 좀 올려드렸었는데, 그때 제가 여러분들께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원달러 지수의 하락은, 이 급락은 바닥을 찍는 하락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시장은 제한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상방보다는 하방이 많이 열려 있다는 말씀을 좀 드렸어요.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지금 보시면 이거는 이제 원달러 지수가 좀 되겠고, 이거는 이제 종합지수가 되죠. 위에 게 이렇게 같이 나눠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빠졌는데, 자, 원달러 지수 같이 빠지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괜찮아, 괜찮아 막 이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21일에 이 마감하고서 상방보다는 하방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원달러 지수 꼭 잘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어요. 그렇죠? 여기에서 급등이 나오면서 8.3원인가요? 올랐죠? 0.71% 나왔으니까 엄청나게 올라왔죠. 그러면서 시장이 오늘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 이제 복합적으로 있긴 있죠. 이제 코로나의 확산, 그리고 미국 쪽에서의 지수들의 좋지 않은 흐름, 그리고 또 우리나라 공무원이 모르겠어요. 얼굴 했는지 아니면 그쪽으로 해서 빠져가지고 그냥 파도에 의해서 휩쓸려서 갔는지, 해류상으로 봤을 땐 그쪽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나왔는데, 하지만은 이제 북한에 이제 진입했을 때 북한에서 그랬었죠. 만약에 자기 쪽으로 오게 되면은 코로나 때문에 그냥 총살을 한다. 그리고 또 압록강 이쪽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냥 들어오게 되면 사살해버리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했다고 하고 있고, 정치권에서는 또 아무리 그런다고 그렇게 대하게 됐냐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는 상황에서 좀 발생하면서, 그러다 보니까는 오늘 코스닥이 더 많이 빠졌고, 또 코스닥 같은 신용 물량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반대 매매가 좀 빠졌던 그런 흐름이 좀 보이겠는데, 근데 이 원달러 지수를 좀 봤을 때요, 상당히 강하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상당히 강하게요. 그래서 지금 이 원달러 이 추세를 좀 봤을 때는 우리가 조금 마음을 단단하게 조금 받아들여야 되겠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이게 안 떨어져, 올라갈 때 좀 천천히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좀 천천히 떨어져야 하는데, 이렇게 많이 또 급격하게 또 떨어졌다가 급격하게 오르고, 참 알쏭달쏭하게 지금 만들어버리는 그런 장세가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에 원달러 지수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말씀드렸을 때 시장, 아니 원달러 지수 뭐 상승은 제한적이다 하면서 장기적으로 하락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던 거 여러분 영상을 좀 통해서 아실 건데, 여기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방은 제한적이다, 오히려 상방으로 많이 열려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원달러 지수가 생각보다는 빠르게 강하게 올라온다. 그렇게 되면은 시장에 좀 좋지가 않은 흐름을 좀 보이겠죠. 그래서 아까 시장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렸을 때 2200 말씀드렸었죠. 코스피 같은 2200 이렇게 원달러 지수를 보니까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제가 그 봤을 때 한 700, 한 60, 뭐 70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다 필요 없어요. 5일선 올려놓냐 안 올리냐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원달러가 자 반등했다가 한 1190원까지 반등할지 1195원까지 반등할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일단은 반등이 나오면은 1186, 1190원, 1195원 요 부근에 올라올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한 이 정도 올라올 것 같아요. 제가 찍어드린 그 가격대 부근에서 1185원, 뭐 1190원, 1195원 여기까지 올라올 것 같은데, 자, 이거 올라왔다가 떨어지면은 당연히 시장은 가겠죠. 그때 이게 올라갔다가 자 떨어지면은 달러 필요하신 분들 사셔야 됩니다. 달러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사시기 바랍니다. 화면이 캔들이 좀 잘 안 보였네요. 다시 한번 이렇게 가야겠는데 조금 더 줄여서 하면은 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영상 때문에 그러네요. 이렇게 보시면, 네, 반등이 1185원 보이실 거예요. 1190원, 1119원, 1195원 요 사이 이 정도에 한 번은 멈추지 않을까. 요 세 군데요. 이 세 군데 정도에서 한번 멈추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원달러 지수 보시고 달러가 필요하신 분들은 다음에 여기 올라갔다가 좀 떨어지면 눌림 주면은 그때 달러를 한번 바꿔가지고 사용하실 분들은 좀 보시고, 사업하신 분도 마찬가지예요. 뭐 달러를 가지고 뭐 결제를 한다거나 이러신 분들은, 달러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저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그때 한번 정도 여러분들께서 사셔가지고 가지고 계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기업 뭐 회사 운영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겠고, 조금 올라온다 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바닥권이니까 바닥에서 올라온다 하면은 뭐 1250원, 1260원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이게 올라오는데 올라왔다가 내렸다 올라왔다 내렸다 하겠지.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요. 올라왔다 조정 나오고 올라왔다 조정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올라가겠죠. 떨어질 때도 파동을 떨어졌으면 올라갈 때도 파동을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서 추세상을 봤을 때 뭐 1250원, 1260원, 많게 가면 1270원까지도 갈 수 있다 말씀 드리겠고, 그리고 이번에 그 시장이 그 만약에 추세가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돌아서잖아요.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돌아서잖아. 그러면은 외바닥을 찍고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저번처럼 3월달처럼 갑자기 확 올라왔죠. 그러듯이 이번에 빠졌다가 갑자기 또 올라올 때 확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송부터는 그 종목들, 특히 그 주도주들이죠. 뭐 LG화학이라든가 제가 계속해서 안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을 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